안녕하세요, 곽준혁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본캐 리빌딩으로 찾아뵈려고 하는데요. 드디어 다음 주 주말이면 제가 그토록 기다리던 EACC 예선이 있는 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EACC 예선 규정에 따라서 팀을 리빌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먼저 EACC 예선 규정부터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대회 명칭 뭐 이런 거 빼고 그냥 스쿼드 구성만 딱 알려드릴게요. 라이브 최대 7카, 농협TV 최대 은카, 핫 COC TC GR OTW TT가 최대 3카, LH 20도띠 20 노미니 20도츠 19챔스가 최대 1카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상당히 좆됐습니다. 왜냐? 지금 제 본캐에서 쓸 수 있는 선수가 한 명도 없어요. 전체 싹 다 갈아야 됩니다. LH 1카까지인데 얘네 다 3카고 GR 금카 못 쓰고 이것도 1카까지 쓸 수 있고 이거 7카고 이것도 은카까지밖에 못 쓰기 때문에 이게 뭐람? 씨브를 그냥 다 갈아야 되네, 팀을. 하지만 지금 피파가 갓게임이 되지 않았겠습니까? 예전 같았으면 이 상황에 막막했어요. 힘들게 이 선수들 3카 다 붙였는데 이걸 1카로 왜 내가 계속 팔아야 되지? 그런 생각을 했지만 이번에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이제 3카도 팔리는 그런 시대가 왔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 그냥 바로 처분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선수들 다 팔면 좀 아까우니까 일단은 팀 견적부터 짜보고 결정해보자. 자, 일단은 원톱부터 그럼 대회팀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원톱 같은 경우는 저는 호나우두 이 선수를 무조건 쓸 겁니다. 호나우두를 쓸 거예요. 제가 호날두도 써보고 호나우두도 써봤는데 이번 메타는 확실히 호나우두가 맞아. 지금 4차 넥스트 필드 업데이트를 통해서 크로스가 많이 너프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원톱이 헤딩 능력보다는 좀 양발 메리트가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원톱에 호돈을 받고 갈 거고요. 그 밑에는 당연히 굴리트를 박아야겠죠. 근데 굴리트는 지금 LH를 갈까 하다가 보니까 LH 굴리트는 1카까지 쓸 수 있는데 핫 굴리트는 지금 3카까지 쓸 수 있거든? 그리고 굴리트는 핫 3카 쓸까? 이게 낫지 않나? 굴리트는? 왜냐면 여기에 또 강화 케미까지 받으니까. 굴리트는 핫 3카로 가보자. 그 다음 이제 윙어를 가야 되는데 사실 윙어가 진짜 존나 애매해. 고급여를 쓸 수도 없어. 왜냐 GR 로드웰 같은 급성비 선수들을 고강을 못 쓰기 때문에 고급여 윙어를 쓸 수가 없고, 그렇다고 저급여 윙어 고강을 못 써. 그래서 윙어 자리가 진짜 애매한데 윙어에 쓸만한 애가 누구 있지 형님들? 손흥민 근데 쓸 그게 없잖아. 막말해서 이거 1카를 쓸 거야, 이거 1카를, 이거는 못 쓰고 이거 1카를 쓸 거야, 이런 거 못 쓰지. 한 네이마르?
아, 근데 한네이마르 3카도 존나 아쉬운데? 나브리 1카가 그냥만 제일 좋다고? 아, 근데 나브리도 근데 이거 3카 주지 챔스 왜 1카 주냐? 아, 나 진짜로. 아니면 핫드웨드? 아씨. 아, 근데 얘는 근데 쓸데없이 급여가 높아, 이 새끼는. 성능은 LH보다 떨어지는데 급여는 높아. 웃긴 놈이야. 아니, 이게 진짜 윙어가 개애매하네? 혹시 이거 지금 팀 가신 분 있나? 다른 분들 거 참고 좀 해볼까? 확실히 근데 좀 프로들 팀 보니까 조금 답이 나오기는 하네. 이거 지금 BJ 중에서 리빌딩 내가 최초인가? 이거 왜 이렇게 안 갈았냐 다? 일단은 그럼 윙어는 조금만 보류해놓자. 윙어는 그럼 일단 좀 보류해놓고 일단 투볼란치부터 정해볼게요. 투볼란치는 일단 발락 넣고 가야지. 일단 투볼란치 일단 한 자리는 나 LH 발락 일단 한 자리 가고, 그 다음에 솔직히 BJ라도 가야 돼. 사실 EACC 같은 경우는 진짜 한 골 넣는 것보다 안 먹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투볼란치 중에 한 명은 수비력이 좋아야 돼. 그리고 일단 투볼란치 요렇게 받고, 그 다음에 또 난 쌤백도 얘네 그냥 가고 싶거든. 지금 쓰는 애들 바란 반데이크 1카로 가가지고 얘네 그냥 가고 싶거든. 이렇게 바란 반데이크까지 가고 싶고, 그 다음에 풀백은 국룰로 산드로 워커 가야 되고, 그 다음 골키퍼는 또 쿠르투아. 아니 쿠르투아 이 새끼 근데 쓸만한 그 가치가 있나? 아니 이거 비싼 거는 괜찮은데, 아니 이 새끼 근데 이 정도인가? 아, 반대살 이런 건 못 쓰고, 아 그래 쿠르투아 일단 가자.
아이콘 맛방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아, 쿠르투아 가자. 이렇게 하면 급여가 32네. 근데 이게 사이즈가 근데 한쪽은 라이브 윙어 써야겠는데? 아, 근데 나 덕배 싫은데 이 새끼야. 아씨, 라이브 덕배 나 쓰기 싫은데. 아, 지금 사이즈가 일단 라이브는 일단 한 자리 무조건 써야겠네. 급여가 안 되네. 라이브 네이마르 안 되나? 사람들은 라이브 네이마르 별로라고 하는데 난 쓸만했거든 개인적으로. 아니 음바페? 음바페도 많이 썼는데. 야, 음바페 괜찮네. 근데 얘 양발이 아닌 게 조금 걸리긴 한다. 아니 크로스가 너무 낮다. 얘는 안 돼. 와, 근데 진짜 인재가 이렇게 없다고 진짜? 아, 근데 솔직히 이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이 윙어가 너무 문제다. 이 윙어는 원래 우리가 저급여 고강 쓰거나 아니면 이런데 로드에서 갖고 고급여 애들 쓰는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. 아, 미치겠네. 어? 잠시만. 농협 은카면 농펠레 은카? 요거 어때? 요거 느낌 없냐? 얘가 웬만한 애들 다 뚜까패지 않을까? 이거 구데기라고? 별로라고? 느낌이 너무 없다고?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느낌이 있는 거라니까 진짜로. 야야 이거 비교해봐. 야 솔직히 야브리 1카 이런 거 쓸 바에는 농펠레 은카가 훨씬 낫지. 봐봐라. 이거 봐봐. 훨씬 좋잖아. 저 어디 비비냐 얘네가. 야, 이거 봐봐. 레전드라니까. 야, 농펠레 가자. 안되겠다. 야, 농펠레 가자. 농펠레 가자. 오케이 오케이. 야, 준영이 이거 머리 존나 잘 굴렀다. 오케이. 잠시만, 이렇게 되면은 일단 급여가 14가 남네. 야, 그냥 빼박 라이브 확정이네. 일단 이렇게 되면은 그냥 딱 빼박 얘네는 아니야? 네이마르나 걔 이름 뭐야? 더브라이너. 얘네 라이브 7카 둘 중에 한 명 중에 쓰면 그냥 빼박 아니야? 혹시 얘네들이 반반만 섞여있는 애는 없나? 쏜? 쏜이라. 야, 근데 쏜은 크로스가 조금 아쉽다. 아, 근데 어차피 호돈이어서 크로스 안 할 것 같긴 한데. 근데 이 쏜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? 쏜도 내 스타일은 아니다. 차라리 쓸 거면 더브라이너나 네이마르 중에 한 명 해갖고 치달로 조지든 슛으로 조지든 해야겠네. TV쏜 은카? 잠시만. TV쏜 은카 이거 괜찮은데? 오, 아이디어 좋았어. 아, 근데 크로스가 이 새끼가 이게 네이마르 더브라이너 그냥 둘 중에 한 명 고민해다가 사자. 나는 근데 더브라이너 쓸래. 그래도 솔직히 대회 때여서 막 빠른 템포에 치달할 각보다는 차라리 더브라이너의 킥으로 크로스나 중거리 각이 더 잘 먹힐 것 같아. 요렇게 가면 팀 딱이네. 자, 이렇게 해서 제 EACC 이번 제 운명을 결정지을 팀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일단 더브라이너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 생방송 시청자분들이 싸발 장난질을 하셔가지고 지금 못 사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더브라이너는 일단 은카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선수들은 다 샀기 때문에 그럼 한번 출정식 가볼게요. 그럼 대회 모드로 해볼게요. 가보자. 가자. 야, 펠레 보여줘. 내가 왜 펠레를 샀는지 보여줘.
위즈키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떨.
화이팅!
감사합니다. 아우, 까비. 와. 야, 아까 펠레 안 좋다는 사람들 다 나와. 싸발. 야, 이게 펠레라고. 이게 off the ball이고 이게 펠레 마무리라고. 와우. 아우, 까비. 깔끔하다, 깔끔해. 깔끔해. 좋아, 좋아.
No, there ain't no stopping us. Fly without boarding pass. Couldn't catch me, I be moving fast.
척구 좋구요. 야, 근데 팀 존나 좋다, 진짜로. 오케이, 좋구.
와우! 지렸다리. 대하중 곽준혁이 어서와라잉. 오케이, 좋구.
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, profanities. Some days I feel skinnier than all the other days.
나이스, 좋았다. 아, 형님이 뭐고 주선만 해주신다고 하면은 나이스. 자, 이렇게 해서 EACC 이번 때 저희 팀을 한번 써봤는데 저는 솔직히 대만족하면서 쓴 것 같습니다. 이번 규정에 의거하는 팀으로 이것보다 좋게 짤 수 없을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한번 이번 대회 준비 잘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